언니 왜 이렇게 잘해? 어?
일, 이, 삼, 사,
어떻게 이렇게 잘하니?
육,
구. 이야. <laughs> 엄청 잘하네.
이.
십?
나 엄마 그림도 있어요.
어?
엄마.
이름.
이름?
응.
무슨 이름이요?
김도아.
김도아?
응.
<laughs> 그럼요.
맞아. 우와.
김도아, 떴다. 이제 저 엄, 엄마 그릴게요.
바이바이. 잠깐만. 이야, 이거 멋있다. 예, 시켰어요.
정식 시키셨죠?
예.
요거에다가 된장 찍어 먹으면
아, 감사합니다.
코다리야.
밥을 하나 추가했는데.
둘,
이렇게 코다리 주면서.
물 주세요. 물. 이, 그다음에
또 만들어 먹을 거야?
네, 이렇게 하고 또 물어.
설마 한 입에? <gasps> 맛이 어때? 도아? 도아, 맛이 어때? 어? 왜? 뭐? 휴관이네. 아, 문의문화재는 월요일이 휴관입니다. 이런 예미. 아유. 그 꼭 옥상에도
안 쳐요.
어때?
어, 예뻐!
빵빵, 빵빵, 비키세요. 빵빵. 아, 빵빵, 비키세요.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어디로 운전하는 중이에요?
어, 지금은 우리 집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선물. 어? 여기 탈 사람이 없네. 왜 없지? 어, 여기도 다리가 있어!
여기 보세요, 뒤에.
지금 어디로 가는 거라면요? 우리 집으로 가는 거예요.
네. 네. 어디로 가는 길입니까?
우리 집으로 갑니다.
엄마, 엄마!
어, 집으로 가자.
아, 아. 발생하고 있습니다. 빨리 피하세요. 빨리 피하세요. 빨리 피하세요. 빨리 피하세요.
빨리 피하시오.
빨리 피하세요. 빨리 피하세요. 빨리 피하세요. 큰일 났어.
차 빼세요. 여기 주차하면 안 돼요. 차 빼세요.
아니, 가짜로 이렇게 해야지.
응. 차를 빼세요.
오.
이야. 어, 일어나세요. 운전하다 자면 안 돼요. 졸음운전은 안 돼요. 어, 큰일 날 뻔했네. 아, 이제 가자.